야, 상대팀 슈팅이야. 아, 우리 팀도 슈팅이야. 튀어 슈팅이야. 이게 진짜 한 명 한 명 슈팅 이거 어떡해? 레전드인데? 어? 좀 세게 했었어야 하는데. 아, 여기를 샀어야 했나 그냥? 슈팅이 눈멀어 가지고. 안 돼. 아, 안 돼. 슈팅은 뭐야? 피가 왜 벌써 이렇게 없어? 아, 아까 맞아. 진짜 너무하잖아. 또 정확하게 쏘기 시작했네. 아, 너무 잘해, 진짜. 아, 진짜 너무해. 이거 어떡해? 아, 아유. <gasps> 우와, 세다. <laughs> 슈팅 대박. <laughs> 슈팅 대박이야. 아, 좋아. <laughs> 어. 오! 오! 아, 도망간다. 아, 우리 분필이야, 우리 슈팅. 끝났다. 오! 아, 아, 너무 아깝죠? 슈팅 대 슈팅. 아, 아쉬워. 그래도 저쪽 슈팅도 죽었고, 이거 모른다. 2대2 됐거든요? 아, 왜 저렇게 정확해. 껌 좀 많이 씹으셨네.
와, 이거 봐. 와. 저 어이가 없네요, 정말. 아니, 정확도 뭐냐고, <laughs> 명중률. 아니, 이게. 진짜 너무 잘해. 나 슈팅이야! <laughs> 나, 헐. 내가 슈팅이라니. <laughs> 잘 못하는데. <laughs> 망했다. 아우, 좋은데 망했어. 어떡해? <laughs> 아니, 저기. 아, 나 잘 못한다고. 아. 큰일 났다. 하필 내가 걸렸어? 응. 아, 진짜. 아, <laughs> 미쳤다. <laughs> 한 번 쏘고 슈팅 죽어버림. 한 번 쏘고 죽은 거 실화냐? 아. 야, 상대 너무 잘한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와, 슈팅 걸렸는데요. <laughs> 상대 초고수. 아, 이렇게. 그래도 한 명 죽이는 거에는 많은 공헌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일단 3대3인데요. 오! 과연? 아, 근데 우리 약간 어떻게 되려나 이거 진짜? 제발 이겨줘. 어떻게 되려나? 삽질 좀 해주세요, 상대팀아. 아, 진짜 삽질이 너무 없어. <gasps> 오, 살았다. 더블 안 해서 살았다. 아. 오, 나이스! 오. 아, 진짜. 와, 분필. 오! 오! 수고요. 오. 아, 2대2야. 죽나? 과일맨? 와. 와. 눈이 내려가지고. 아, 일부러 밑으로 파먹게 한 거지? 여기부터 마무리 안 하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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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아까워. <sighs> 흐밍. 아. 아니, 가지고 노는 것 같아! <laughs> 어우, 얄미워. 똥물. 아, 둘 다 물탱이야, 또 나온 게. 와. 와우. 아, 저 못 죽이나? 저 죽여. 못 죽이나?
아, 아우. 그래도 죽였다. 이래도 못 이겨. 너무 아까워요. 아, 상대팀이 미쳤어, 진짜. 슈팅 한 발 쏘고 끝난 거 실화냐고. <laughs> 오, 나이스. 그래도. 어? 아, 뭐 눈이 와, 또. <laughs> 완전 물탱판이구만. 와.